한시장의 상점에서 아오자이를 맞춰해봤습니다. 너무 더워서 밥부터 먹고 핑크 성당으로 고고! 핑크 성당에서 아오자이 어때요? 정말 더워요. 시원한 옷감으로 꼭 하세요. 한시장에서 부채도 함께 구입했는데요. 정말 멋진 사진을 얻었습니다. 인증샷 투하!
그 성당. 우리 미경 언니 어디 갔을까요? 저기가 있네요. 자, 찾으러 갈게요. 언니 어디 갔을까? 언니 어디로 갔을까요? 자, 저기서 열심히, 여기서 여기 열심히 이렇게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미경 언니, 저와 함께 아오자이 옷도 맞춰 입고.
핑크 성당을 배경으로 사진 많이 찍으세요. 정말 이뻐요. 아쉽게도 성당 안에는 못 갔습니다. 실외는 예쁘지만 무지 더워요. 예쁜 사진 찍기는 정말 좋습니다. 실내에 자리 꼭 맡아두시고요. 더울 때마다 땀 좀 식히세요. 픽추 앱으로 찍었고요. 필터는 쌩얼 필터를 썼습니다. 이 사진은 모두 다 픽추 앱으로 찍은 거예요.
여기는 더 가든 레스토랑트. 아, 여기는 미케비치입니다. 미케비치. 예쁘죠?
미경 언니, 아오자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놀러오세요.
르네 낭, 양사 쓴 여인 같아요.
감사해요.
클로드, 클로드 모네인지 르네인지.
제가 한번 걸어가 볼게요. 근데 너무 더워요. 좋은데 오래 못 있을 것 같아요.
핑크 공주네요.
네, 핑크, 낭산도 핑크, 옷도 핑크, 시계도 핑크, 핑크, 핑크. 어. 네, 앞에 자태를 좀 보여주세요. 아, 예, 예쁘네요. 아름답습니다. 어, 멋있다. 어, 그리고 좀 더 걸어가 봐. 어, 멋있어.
그랩을 이용해서 오토바이를 탔습니다. 저한텐 정말 즐거운 모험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여기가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고 가세요. 바이.